어렵게 생각하는 애들은 엄청 어려워하거든. 자, 보자. n 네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일보다 큰 자연수가 있었대. 자, 얘가 엔 마이너스 일과 n 플러스 이의 곱의 배수가 돼야 된대. 즉, 얘가 엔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이라고 했을 때 여기 뒤에 요런 꼴로 나와야 된대. 정확히 말하자면, 다른 말 느낌으로 하자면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져야 된대. 이 얘기지. 근데 실제로 나누면 안 나눠 떨어져. 그게 문제야. 안 나눠 떨어져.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지금 내가 방금 말한 게 뭐냐면, 쟤를 어, 그러면 나눠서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해서 조립제법으로 일, 영, 일, 영, 마이를 일 하고 마이너스 이로 조립제법 두 번 하잖아? 마지막에 나머지가 남아. 그럼 안 되잖아. 안 되는 거잖아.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까에 대해서 보면, 자, 일단 한 번은 해보자. 일. 자, 여기까지 나눠 떨어지지. 여기까지 나눠 떨어지거든? 근데 마이너스 이로 조립제법 하면 남아. 그럼 이거를 한 방에 둘 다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해보자. 하나씩. 자, 해서 방금 했잖아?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그 몫이 얘니까 n 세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된 거지. 됐지? 여기까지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얘가, 이 남은 애가, 이 몫이라는 얘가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되지. 이렇게 봐도 되는 거잖아. 순차적으로 하자고, 내 말은. 자, 그러면 이번엔 이제 얘를 했을 때 그냥 순서의 얘기거든. 자, 조립제법을 하면 내가 말한 대로 안 나눠 떨어져. 나머지가 육이란 말이야. 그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쓰지 말고, 이러면 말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이 모양 대신에 지금 얘를 나눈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쓰자고, 표현을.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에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요렇게.
여기까지 됐니, 얘들아? 그러면 전개를 하면 분배 법칙으로 엠마 일을 얘한테 한번 얘한테 한번 분배해주면 요 식이 엠마 일, n 플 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사에다가 마이너스 육에 엠마 일 요렇게 되지. 그러면 이제 요 식을 읽어주면 얘를 얘로 나누면 얘가 나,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지. 그럼 얘만 어떻게든 해결하면 되는 거지. 됐지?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이 나머지라고 남아있는 얘가 지금 주어진 거에서 자연수 n의 가장 큰 값을 찾으시오잖아. 여기가 좀 생각하기 힘든데, 자, 지금 얘를 처리해야 돼, 그지? 얘가 어떤 수면 돼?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의 배수면 되지. 그러면 되는 거지. 지금 요만큼은 해결됐잖아. 이만큼은, 이만큼 이 덩어리는 엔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의 배수 맞잖아. 그럼 얘만 엔 일 곱하기 엔 이의 배수 역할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전체가 다 엔 일 곱하기 엔 이의 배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이해됐어? 자, 그러면 이거를 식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렇게 해볼까? A가 B의 배수다. 그럼 이거 식으로 어떻게 써? A는 B의 어떤가 곱한 애다. 이렇게 쓰잖아. 똑같지. 마이너스 육의 엠마 일이 엠마 일과 m 플 이의 배수다. 요딴 꼴이 나오겠지. 자, 근데 n은 지금 일보다 큰 자연수래. 그러면 엠마 일은 절대 영이 아니지. 그러니까 나눠도 되지. 영이 아니어야 나눌 수 있는 거다, 그지? 그래서 요 식이 마이너스 육은 n 플러스 이의 k배다. 요렇게 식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를 만족하는 지금 k도 자연수, 뭐 정수고, 정수배라고 해야 되는 거니까 정수고 n은 일보다 큰 자연수잖아.
그러면 요거를 만족하는 n과 k의 순서쌍은 몇 개 없겠지. 그 중에서 n이 제일 커야 된대. 그럼 n이 될 수 있는 제일 큰 수는 누구겠어? 내 말 이해돼? n이 일보다 큰 자연수니까 얘 자연수지. 자연수에다가 뭘 곱해야 마이너스 육 나오겠어? 얘도 자연수겠지. 아, 정수겠지, 그지? 그러면 자연수랑 정수랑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 상황 중에서 n이 제일 커야 돼. 그럼 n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몇이야? 사. 사. 맞아? 사. 정답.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좀 힘들 수 있어. 이거 이해되니 얘들아? 그러면 한번 해봐. 이백육십이 번 넘겨서 이백육십이 번. 요거 할 줄 알아야 되거든. 가끔 나와. 막 엄청 잘 나온다까지는 아닌데 가끔 나오면 좀 당황스러워. 당황스러워. 이백육십이 번. 되니? 이거보다 좀 어렵지. 여기까지 오면 이런 형태의 문제는 이제 풀 수 있을 거야. 육십이 번 설명해 줄게. 될 것 같은 사람은 쭉 해보고. 이제 고등학교 수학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이제 요런 부분이 좀 짜증나는 거거든. 내용은 아는데 이제 그걸 응용해서 이상한 짓을 하는 것들. <clears throat> N 네제곱 마이너스 이엔 세제곱 마이너스 이엔 제곱 플러스 삼십삼 엔 마이너스 사십팔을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n마 삼으로 나누면 몫이 x 세제곱, 그게 아니라 n 세제곱이지? n 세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삼십육이 되고 나머지가 육십이 나올 거야. 그지? 이거 어떤 구조라고 보면 어떤 구조를 이용한다라고 생각하면 좋냐면 이 구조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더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인 상황에서 이 큐엑스를 다시 에이치엑스로 나누면 몫이 큐 엑스고 나머지가 알 다시다 라고 한다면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에프엑스는 지엑스에 큐엑스 자리에 에이치엑스 곱하기 큐 엑스 플러스 알 엑스가 들어오고 뒤에 알엑스가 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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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해서 gx 곱하기 hx 곱하기 q'x 플러스 gx r'-x 플러스 알엑스다. 요 꼴이라고 생각하면 편해. 지금 요식이 알지? 몫을 다시 나눴을 때 처리하는 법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하잖아. 그지? 비슷해. 자, 얘를 엠마 삼으로 나눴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야. 근데 이 몫을 다시 한번 누구로? n 플러스 이로 나누는 거지. 조립제법 두 번 하니까, 그지? 두 번 하는 건 당연한 거거든. 그래서 얘가 n 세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삼십육을 n 플러스 이로 다시 나눴더니 그 몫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삼이고 나머지가 삼십 이렇게 됐잖아. 조립제법 했으니까 여기까지는 될 거 아니야, 그지? 그거를 여기다가 슥 집어넣어주면 그 식이 n마 삼에 n 플러스 이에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삼에 플러스 삼십이 들어오고 플러스 육십이 되고 분배해주면 n마 삼, n 플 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삼에 삼십 곱하기 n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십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표현하라는 얘기야. 요까지 이해됐니? 음. 그러니까 이 문제를 그냥 n마 삼, n마 이로 연속적으로 조립제법을 하면 그냥 뒤에 플러스 육십만 뜰 거 아니야. 이런 문제가 안 풀려. 이 과정을 거쳐서 나머지를 요렇게 만들어줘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알지? 이 문제의 특징이 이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해석해 보면 얘를 얘로 나눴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단데 이 전체가 얘의 약수나 약수가 돼야 된다며. 그지? 그러니까 얘도 누구를 갖고 있어야 돼? 엠마 삼, 엠마 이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얘가 얘의 배수다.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되겠어? 이거 계산해주면 삼십 엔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삼십에 n마 일이 n마 삼 곱하기 n플 이의 정수배다 라고 식이 짜이겠지. 이해되니? 자, 그럼 여기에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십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이걸 다 계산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조금만 신경을 써보자. 자, 일단 n이 일부터 십까지 가능한 수고, 이때 n이 일이거나 n이 삼이면 이 수, 이 등식은 불가능하지. 그래서 첫 번째로 일과 삼은 탈락. 그러면 k가 정수가 떠야 되는 거니까 k로 정리를 해주면 k는 n마 삼분의 n플 이 곱한 거 분의 삼십 곱하기 n마 일 이렇게 되겠지. 분수꼴로 만든 이유는 k가 정수가 떠야 되는 거니까 분모가 약분되는 수를 찾으면 되는 거지. 분모가 사라지는 방, 파, 사라지는 쪽으로. 이해됐어? 그래서 일과 삼은 제외한 나머지 수들을 n자리에 쓱쓱 넣어보면서 약분이 언제, 분모가 언제 다 약분이 될까를 찾아보면 이때 나오는 n값은 이게 몇이었더라? 사랑 칠. n이 사랑 칠일 때만 들어갔을 때 분모가 싹 사라진다 라고 알 수 있다는 거지. 이해되니? 요게 이 형태 문제에서 제일 어렵다고 봐도 돼. 그래서 정답은 몇 개? 두 개. 이거밖에 안 돼. 이거 토요일 날 내가 얘기해갖고 오답노트 만들 시간, 정리할 시간 만들 테니까 저번 옛날 십이월에 했던 것처럼 그때 이제 요런 것들 다 담아뒀다가 그때 정리해둬.
그래서 계수 비교해서 풀어도
당연히 되지. 당연히 되지. 근데 형태적인 특성 때문에 우리가 배웠던 대로 조립제법 여러 번 하는 거를 추천하는 거고, 똑같은 거야. 어차피 항등식이니까 항등식의 풀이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에서 너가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할만해. 그럼 그거 쓰는 거야. 잘못된 게 아니지. 그래서 이거를 조립제법으로 풀어도 되고 계수 비교로 풀어도 되고 편한 대로.
<clears throat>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다들 나오니? 음. P값만 구하면 어렵지 않은 문제였지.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숙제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십 페이지부터겠지? 오십 페이지부터. 자, 인수분해 딱 한 장만 더 풀어오자. 오십팔 페이지까지. 그러면 한 이십 문제 정도 밀린 거네. 그럼 다음 시간에 토요일 날 할 거 하고 설날 때 너희가 채워야 되는 양까지도 알려줄게. 뭐 엄청 많진 않겠다. 비스무리 하겠네. 자, 여기까지.